노동자의 권리가 존중받을 수 있게 노조법 이, 삼 조 개정이 꼭 필요한 상황이지만 경제계 쪽에서는 반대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어. 한국경영자총협회 경총을 포함한 여섯 개의 경제단체는 노조법 개정안 심의를 중단해달라고 국회에 요구했지. 경제계뿐만 아니라 윤석열 정부와 여당인 국민의힘에서도 노조법 이 조와 삼 조의 개정을 막아서고 있는 상황이야. 하지만 지금의 상황을 살펴보면 사용자가 천문학적인 금액을 손해배상으로 청구하는 이유는 그 돈을 받으려는 목적을 넘어서 노동자가 감당할 수 없는 금액으로 노동자가 파업을 통해 제대로 된 요구를 할 수 없도록 만드는 데 있어. 노동자 개개인에 대한 기본적인 권리는 전혀 보호받고 있지 못한 현실이지. 일각에서는 노조법 이, 삼 조를 모두 개정하지 말고 노조법 삼 조만 개정하자 말하기도 해. 그러나 손해배상 청구액만 제한한다고 해서 노동권이 보장되는 것은 아니야. 화물연대 노동자들의 파업은 노동자가 아니라 특수고용 노동자라는 이유로, 청소 노동자의 파업은 하청업체의 노동자라는 이유로 불법행위로 간주되거든. 쟁의행위 규정이 협소해서 대부분의 노동자들의 파업이 불법 파업으로 낙인 찍히는 상황을 바꾸기 위해선 노조법 이 조 개정 역시 꼭 필요해.